Unité 5, phonétique.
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알파벳 E 다음에 자음 두 개가 연속으로 올 때 알파벳 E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불어의 알파벳 E 원래 어떻게 발음하죠, 선생님?
E.
그쵸? E 이렇게 발음을 해요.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au revoir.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 au revoir. 흐, 흐, R, E, 흐 하고 으 이렇게 발음을 했어요. 근데 우리 알파벳 E를 에 발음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하는지 앞선 과들에서 봤었죠? 그쵸? 악성을 붙여주면 그때 에 하고 발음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 악성이 붙지 않아도 에 하고 발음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오늘 배우는 그 경우입니다. 알파벳 으 다음에 자음 두 개가 연속적으로 나오면 그때는 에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예시를 볼까요?
Accessoire.
Accessoire,
Responsable.
responsable,
Nécessaire.
nécessaire. 어떤가요? 으 다음에 deux S가 와서 어떻게 발음했죠?
Accessoire.
Accessoire 이렇게 발음했죠. 자, 으 다음에 S 빼하고 자음 두 개가 연달아 와서 어떻게 발음했죠?
Responsable.
Responsable. 그 다음요, nécessaire. Nécessaire에 으 다음에 S가 두 개 와서 어떻게 발음했나요?
Nécessaire.
Nécessaire 하고 또 에 발음을 해줬죠. 자, 우리 이번 시간에 나이 말하는 거 했잖아요. 그쵸? 5과에서 나이 말하는 걸 했는데 숫자 연음이 너무 어려워요. 그쵸? 그래서 숫자 연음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나이 얘기할 때 숫자 뒤에 해, 살, 년에 해당하는 이란 단어가 오면은 앞에 나온 숫자와 연음을 해서 발음을 하거든요. 우리 한번 20살, 20살부터 30살까지 발음 연습을 하면서 연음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20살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20 ans.
20 ans, 20 ans. 그쵸? 그 다음요.
21 ans.
21 ans. 빠르게요.
21 ans.
21 ans, 21 ans.
Un an.
그쵸? 그 다음요.
22 ans.
22 ans, 22 ans. 이렇게 발음했는데요. 빠르게 발음하면 어떻게 하죠, 선생님?
22 ans.
22 ans. 그쵸? 뜨가 잘 안 들리게 22 ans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요.
23 ans.
23 ans, 23 ans 하고 연음했어요. 자, 빠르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23 ans.
23 ans. 자, 그 다음요. 24살.
24 ans.
24 ans, quatre ans, quatre ans. R랑 on 연음돼서 헌 하고 발음이 나요. 그쵸? 자, 빠르게 하면요.
24 ans.
24 ans. 그쵸? 자, 25살.
25 ans.
25 ans, 25 ans, 5 ans. 이렇게 연음이 됐어요. 자, 빨리 하면요.
25 ans.
25 ans. 그쵸? 자, 26살.
26 ans.
26 ans, 26 ans. 이렇게 연음이 됐어요. 자, 빨리 하면요.
26 ans.
26 ans. 이렇게 발음이 나요. 자, 그 다음요. 27살.
27 ans.
27 ans, 27 ans 하고 연음이 됐어요. 자, 빨리 하면요.
27 ans.
27 ans. 자, 이때 유의해 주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27를 27라고 발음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 우리 빼는 발음 안 하고요. 어떻게 하죠, 선생님?
27 ans.
27 ans. 네, 이렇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자, 28살이요.
28 ans.
28 ans, 28 ans. 우리 이때도 연음이 한 번 될 수 있어요. 불어에서 H는 묵음이니까, 그죠? 28 ans. 이렇게 연음이 될 수 있어요. 자, 빨리도 한번 해볼까요?
28 ans.
28 ans. 그쵸? 자, 29살이요.
29 ans.
29 ans, 29 ans. 우리 F는 연음이 될 때 펑이 아니라 vent 하고 이렇게 연음이 돼요. 자, 빨리도 한번 해볼까요?
29 ans.
29 ans. 자, 그쵸? 자, 그 다음 30살이요.
30 ans.
30 ans, 30 ans. 이렇게 연음이 됩니다. 자, 31살, 32살 다 똑같은 방식으로 연음이 되겠죠? 자, 저희 영상 보시면서 연음 연습 많이 해보세요.